칠칠이함 수병은 귀환하라. 칠칠이함 나와라. 온 국민이 애타게 기다린다. 칠흑의 어두움도 서해의 그 어떤 급류도 당신들의 귀환을 막을 수 없다. 작전지역에 남아있는 칠칠이함 수병은 즉시 귀환하라. 칠칠이함 나와라. 가스터빈실 서승원 하사 대답하라. 디젤 엔진실 장진선 하사 응답하라. 그대 임무 이미 종료되었으니 이 밤이 다가기 전에 귀대하라. 칠칠이함 나와라. 유도조정실 안경환 중사 나오라. 보수공작실 박경수 중사 대답하라. 후타실 이용선 병장 응답하라.
그 개성공단에 입단하기 위해서는 위험 부담을 안고 본인들이 들어가겠다는 계약서 같은 걸 썼었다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엊그제 뉴스에서 보면 지금 약, 약 천몇백억 원의, 원의 그 개성공단 입주자 손실금을 국민 세금으로 지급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과거 그들이 가지고 있던 온갖 혜택은 다 받고 거기에 대한 손해는 지금 우리 국민들이 혈세로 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번 경제협력에 또 같은 일이 반복이 된다면 이거는 정말로 정말로 국민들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 문제입니다. 왜 개인들의 사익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혈세를 이렇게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까?
대한민국 국민 절대 다수는, 절대 다수는 지금 주한미군들이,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우리 대한민국에 어떤 도움을 줬고 그들로 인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발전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는 이유로 저희가 표현을 못했던 겁니다. 이제부터라도 고마운 거 고마운 겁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어디 어, 못 배운 집 자식도 아니고 우리가 그들에게 도움을 받았고 얼만큼 번영이 돼서 감사 인사를 한다는 게 뭐가 어렵겠습니까? 지금 저 건너편에 있는 한미자유연합에서 이번 유월, 유월 중순부터 지금 일주일에 일월마다 저렇게 그 주한미 장병들에게 고맙다는 저 집회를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에 미군 부대 앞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우파들이 조직화되고 그리고 그게 활동을 해서 연대를 하고 이런 전국적인 조직망들이 연대가.